다리가 불편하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걸어 나오세요. 그리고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죠. 대통령님이 걸어 나오시는 이 걸음, 걸음이요, 얼마나 장엄하게 느껴지는지 몰라요. 모두 기립해서 박수를 쳐요. 자리에 앉으실 때까지. 저분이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저렇게 다치셨다는 걸 그 정상들은 다 알아요.
아, 군인이 나라 지키라는 총칼 가지고 나라의 헌법을 불법으로 중단시키고 백성을 죽이면서 권력 뺏어가지고 온갖 자유를 박탈하고 총칼로 지배하면 그것이 군사정부가 무엇이냐 말이야.
국민들 절대 다수의 지지를 받는 그런 지도자가 존재해서는 전두환이 쿠데타를 완성할 수 없으니까.
학생 시위가 이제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고 그 배후에 김대중이 있고.
폭력혁명을 하라라고 지시를 했고 그것에 따라서 광주를 일으켰다. 그러므로 내란을 시도한 것이다.
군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라도 전두환은 김대중을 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박정희 같은 사람들은 늘 그러한 존재들이 눈에 가시예요.
전두환은 정권 잡는 과정 그리고 정권 잡고 나서 행동이 박정희를 그대로 뺏겼습니다. 그래서 정적 제거하는 법, 또 야당 인사 다루는 법, 이것도.
그리고 그분의 그 마지막에 이제 끝날 때의 그 표호, 사자후, 결국은 바른 쪽으로 간다.
애국가를 선창했더니 모두가 그냥 울면서 울먹이면서 환영을 하는 그런 순간이 됐었습니다.
이 광주 시민들은 나를 위해서 항쟁하다가 이렇게 죽었는데 내가 어떻게 이 자들하고 타협을 하냐 그런 생각이 아주 철석같이 들더라고. 그래서 난 죽자, 죽는 길밖에 없다.